그리스도인의 삶, 오늘은 유태영 목사님의 글입니다. 당신을 향한 특별한 계획, 당신을 향한 특별한 계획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루살렘 히브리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을 때 저와 함께 학위를 받은 유태인 친구가 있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전신이 마비되어서 일생을 한 번도 땅에 발을 딛고 서본 적이 없던 친구입니다. 전동 휠체어를 타고 다니면서 공부했는데 다른 사람이 십 년에 할 것을 그 친구는 이십 년에 걸쳐서 했습니다. 학위를 받는 날 그의 어머니가 오셨는데 그 친구는 어릴 때부터 어머니로부터 내가 장애를 갖고 태어난 것은 그것을 극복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다. 그러니 자신감을 가져라 라는 축복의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결국 세계적인 학자, 석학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신체 장애가 있어도 그 아이에게 너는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어서 세상에 태어났다. 하나님은 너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다라며 신학적 가치관을 심어주면 인생이 달라지는 것을 봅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계획 없이 태어나지 않습니다. 설령 부모가 계획하지 않더라도 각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하나님은 특별한 계획이 있으셔서 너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어. 우리가 아직 그 뜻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찾아보도록 하자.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무슨 일이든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자녀에게 세상 지식을 심어주기 전에 이 축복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네, 유태인 부모의 가치관 교육이라는 책에서 류태영 목사님께서 쓰신 글이었습니다. 당신을 향한 특별한 계획, 오늘의 그리스도인의 삶이었습니다.